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 주어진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이었지만 여전히 거인과 견고한 성읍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차지한 것처럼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기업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약속은 이미 주어졌지만 그 약속을 믿고 발걸음을 내딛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주어진 몫에 만족하고 충성해야 합니다. 요셉 자손들은 땅이 좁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숲을 개척하고 스스로 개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은 원망의 대상이 아니라 땀 흘려 가꾸어야 할 책임의 자리입니다. 믿음은 현실의 불평을 넘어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충성할 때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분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땅은 실로에 모여 제비 뽑기로 분배되었습니다. 이는 사람의 계산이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손길 아래 기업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차지하는 몫과 자리는 결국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교와 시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에 감사하며 충성하는 것이 성도의 자세입니다.